안녕하세요. 에드비 강남점 올리브 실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리터치 시술 영상인데요. 리터치는 이제 붙임머리 시술 받고 나서 이제 두세 달 뒤에 자라 내려온 피스들을 올려 붙이는 작업이에요. 이제 사용 횟수나 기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 세 달이 넘지만 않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달 전에 저한테 붙임머리 시술 받으셨던 고객님을 모시고 리터치 시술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유지 잘 하셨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디 아픈 데는 없었어요?
네, 괜찮았어요.
오, 정말요?
네.
음. 처음 붙여보신 거죠?
네.
오, 처음 하신 것 치곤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 상태?
음, 너무 예쁘게 내려와 있고, 음.
아, 다행이에요.
빗은 어떻게 잘 빗었어요?
네. 근데 뭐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여기만?
오, 응. 응. 밑에만?
네.
오, 네네.
왜냐면 뭐 여기 하면 걸려요.
응. 걸리죠.
네.
그래서 전용 빗이 따로 있긴 해요.
아, 그죠? <laughs>
네, 그거는 두피부터 빗질 되거든요. 음, 이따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이게 안 빗어주면 엉킬 수도 있어서 꼭 빗질 해주셔야 돼요, 두피부터.
음, 네.
근데 만약에 엉켜 있으면 잘 안 풀리거든요.
아, 그래요?
어, 아플 수도 있고. 그래서 빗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음,
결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근데 컬러가 조금 빠지긴 하거든요.
어, 예.
이게 탈색 모발이라서 어쩔 수 없는데, 혹시라도 컬러가 어 이제 다른 걸 하고 싶다, 근데 원하는 컬러가 저희 샵에 없다, 그러면 셀프로 염색해 오셔도 돼요.
음, 네. 네. 아, 그래요? 이거, 오, 음,
이거를 염색을 해서 그거 붙여드리거든요. 해오시면. 컬러는 마음에 드셨어요?
네.
음, 다행이네요.
약간 겨울 스타일.
겨울 스타일. 음. 이게 또 질릴 수도 있잖아요.
아, 예.
음, 그러면 음, 나중에 다른 컬러도 한번 해보시고.
<laughs> 네.
손가락이 점점 걸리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쵸?
머리 감을 때.
음, 머리 감을 때. 이제 머리 감을 때 손끝으로 하잖아요.
네, 맞아요.
손끝으로 걸리니까 그때는 여기 마디뼈로 이렇게.
네. 아, 이렇게요?
어, 그렇게 하면 조금 덜 아프게 할 수 있어요.
음, 덜.
음.
전으로 돌아갑니다.
네.
<laughs> 네, 유지 잘 해주셔서 똑같이만 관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려운 건 없었어요, 딱히?
음, 그냥 그때 실장님 말씀한 대로 여기는 샴푸 안 되고, 그거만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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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질은 일단 두피부터 매일 하긴 해야 돼요.
아,
<laughs> 빗이 이제 다 벗겨지는 게 아니어서.
<laughs> 맞아요.
그쵸. 걸리는 빗으로 쓰면 또 뽑힐 수도 있어서 꼭 안 걸리는 걸로 해야 돼요.
음,
두피도 너무 깨끗한데요?
괜찮아요?
음, 빨갛지도 않고.
다행이에요.
음.
가끔 빨개, 빨개져요?
음, 빨개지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 왜요?
이게 걸려서 빗질을 하다 걸리거나 이제 손가락이 걸리거나 그러면 당김이 있잖아요.
아, 음, 음, 네.
그래서 좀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뽑히기도 하고. 어, 관리 잘해요.
<laughs> 다행이에요.